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이항분포입니다. 이항분포인데 여러분들 이미 독립시행의 확률을 배웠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해했다면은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거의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음 예를 한번 살펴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지는 시행에서 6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번 둬봅시다. 요렇게요. 자, 이렇게 확률 변수 x라고 둬보면 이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여러분들 표에 나와 있다시피 0, 1, 2, 3이 될 거예요. 그죠? 6의 눈이 나오는 건 최대 3번이겠죠. 3번 던지니까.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를 똑같이 확률 분포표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죠? 자, 확률 분포표로 나타낼 수 있는데 요렇게 x값이 가질 수 있는 거는 0, 1, 2, 3 이렇게 될 거고, 이 확률 값들은 당연히 여기 1이 될 거예요. 다 합하면 편의상 이쪽에 있는 값을 P1, 여기 확률 P2, P3, P4 이렇게 놔봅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랑 나랑 지금 한번 계산을 해볼 텐데 <clears throat> 이 P2에 있는 값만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다시 말하면 이 P2에 있는 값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확률은 확률인데, 다시 확률은 확률인데 확률 변수 x가 1의 값을 가질 확률이죠. 다시 말하면 세 번 주사를 던졌을 때 한 번만 6의 눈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세 번 중에 한 번 6의 눈이 나오는 건데 6의 눈이 나오는 확률은 6분의 1이죠. 그러니까 확률로 한 번이고 나오지 않을 확률로 3 빼기 1이 됐었죠. 그죠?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을 계산하는 거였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계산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3 combination 1 여기 6분의 1의 1제곱 6분의 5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거예요. 자, 이 3이 의미하는 게 뭘까? 3이 의미하는 거는 시행 횟수죠. 그죠? 자, 시행 횟수를 의미하는 거고, 자, 이 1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그죠? 성공 횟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관심 있는 걸 성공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것은 이 문제 상황에서는 6의 눈이 나오는 걸 성공이라고 보는 거죠. 그건 이제 문제를 풀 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으로 성공 횟수라고 둬요. 그럼 여기도 독립시행이랑 똑같죠. 성공 횟수고요.
자, 이거는 뭐예요? 전체 횟수에서 성공 횟수를 뺀 거니까 얘는 당연히 실패 횟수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P1도 비슷하게 구해질 거예요. 어떻게 자, 간단하게 구해보면 세 번 중에 0번 성공이고 P의 확률로 0번, 그 다음에 Q의 확률로 3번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P1, P2, P3, P4, 자, 요런 애들은 지금 각각의 PI들은 뭘로 구해지는 거냐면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해지는 거예요. 그쵸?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이 표를 확률 분포 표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확률 변수 x를 설정했을 때 이 확률 변수 x에 대한 각각의 확률 값들이 독립 시행의 확률로 구해지면 우리는 이 x는 이항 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확률 분포잖아요. 이게 확률 분포에 대한 표니까 확률 분포 표잖아요. 그 확률 분포를 굉장히 많이 많이 쓰이는 확률 분포이기 때문에 이 확률 분포를 우리가 이항 분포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 이 x는, 자, 여기서 이렇게 써봅시다. 정의를 어떻게 하냐? definition. X는 한국말로 쓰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항 분포를 따른다. 근데 이 이항 분포를 따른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요소가 뭐냐면 시행 횟수가 3회였고 성공 확률이 6분의 1이었다는 게 중요한 정보죠. 왜냐면 이 자, 총 시행 횟수만 알면 총 시행 횟수 중에 몇 번 성공했는지 관심을 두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총 시행 횟수를 알면 이 성공 횟수에 따라서 실패 횟수도 정해지겠죠. 빼면 되니까. 마찬가지로 성공 확률만 알면 실패 확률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 이항분포를 따를 때는 중요한 정보는 뭐냐면 반복했던 시행 횟수죠. 그죠? 시행 횟수랑 성공 확률만 알면 돼요. 관심 있는 거에 대한 그 성공 확률이죠. 이 두 가지만 알면 모든 정보를 알 수 있어요. 실제로 보면 여기서 시행 횟수랑, 자, 시행 횟수랑 성공 확률만 알았다 쳐봅시다. 그럼 이 성공 확률을 통해서 실패 확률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렇죠? 그리고 시행 횟수가 전체 3이면 성공 횟수가 1일 때 확률이니까 이 1이 정해지면 당연히 이 3 빼기 1이라는 값도 정해지죠. 이 1을 통해서 이렇게 3 빼기 1이라는 값도 정해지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이 화살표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개만 알면, 3하고 P만 알면 이 화살표로 연결되는 이 관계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시행 횟수랑 성공 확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수학에서는 이렇게 한글로 쓰는 거 싫어하죠. 그래서 얘를 기호로 이렇게 표현하죠. X는 이항분포를 따른다 해서 성공 횟수 3, 6분의 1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요 얘기랑 요 얘기랑 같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이 B는 약자겠죠, 그죠? 수학에서는 얘를 약자로 쓰는데 영어로 binomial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binomial distribution, 그 B를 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로 이게 이항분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binomial의 B를 딴 거예요. 그래서 이게 B라고 써져 있으면 아, 얘는 성공 횟수, 아, 총 시행 횟수가 3회고 성공 확률이 6분의 1인 이항분포를 따르는 게 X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것만 알면 이 표를 그대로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확률 분포표를 그릴 수 있으면 모든 정보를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항분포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어떤 잣대가 되는 건 뭐냐면, 자, 다음 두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독립시행에, 그러니까 반복되는 독립시행, 반복되는 독립시행, 독립인 사건, 그러니까 독립인 어떤 시행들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이제 독립적인 사건 관계가 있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 지난번에 배웠었죠. 그래서 그 독립시행, 그 독립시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되어 있는 독립시행을 했을 때 총 횟수랑 총 시행 횟수랑 성공 확률만, 이 성공 확률 이거를 찾아낼 수 있으면 우리는 그러한 시행은 이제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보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에 대한 예가 요거예요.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지 확인하라 그랬죠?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1번하고 2번 중에서 이항분포를 따르는 걸 생각해 볼게요. 일단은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 그러니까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10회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독립시행이죠. 그러니까 두 개의 동전 모두 앞면이 나오는 횟수인데 그 앞면이 나오는 것은 첫 번째에 뭐 앞면이 한 번 나왔다 해서 두 번째 앞면이 꼭 한 번 나오라는 보장이 없죠. 10번 던지는데. 그러니까 두 개 동전을 던질 때마다 만약 이렇게 두 개 동전 한 번 던졌어요. 한 번 던졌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던졌어. 얘네들은 서로 독립이라는 거죠. 사건이. 그러니까 이쪽 사건을 A라 두고 이쪽 사건을 B라 두면 A라는 사건하고 B라는 사건은 독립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독립인 시행을 계속해서 10번 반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반복되는 독립시행에서 총 시행 횟수가 10번이고 성공 확률은 얼마예요? 성공 확률. 여기서 성공한다는 건 두 개의 동전 모두 앞면이 나오는 거니까 4분의 1이겠죠. 그죠? 성공 확률 4분의 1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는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호로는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총 10번 반복하는 시행에서 성공 확률은 4분의 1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밑에 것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흰 공 4개와 검은 공 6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의 공을 꺼낸다. 자, 그럼 임의로 3개의 공을 꺼내는 건데 이거는 어떤 독립적인 시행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형태가 이미 아닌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볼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예제를 한번 또 풀어봅시다. OX 문제를 10개 찍어서 맞힌 문제의 개수. 자, OX 문제를 10개를 찍는다는 거는 시행을 몇 번 한다는 얘기예요. 시행을 10회 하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 문제 맞추는 거랑 두 번째 문제 맞추는 거랑 서로 관련, 그러니까 독립이죠. 계속 독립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죠. 그러니까 얘는 10회 모두, 그러니까 10회 모두 독립적으로 일어나는, 그러니까 독립사건이, 그러니까 독립시행이에요. 독립시행. 독립사건이라기보다는 독립시행이에요. 그렇죠? 독립시행 10번을 하는데 마침 문제의 개수가 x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성공 확률 P는 뭐가 되겠어요? 문제를 맞힐 확률이니까 한 회 시행할 때 문제를 맞추는 확률이니까 2분의 1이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x는 총 10회 중에서 2분의 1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여기 선생님이 하나 좀 빼먹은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 세 번째 완벽하게 되려면 이 세 번째는 뭐예요? 확률 변수 x를 뭐로 두는 거예요? 성공 횟수로 두는 거죠. 네, 관심 있는 횟수로 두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때 x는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하는 거죠. n번 성공 확률 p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음 이쪽은 좀 문제는 한번 여러분들 체크해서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꼭 풀어보세요. 다음 진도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교과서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나왔대요. 자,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지. 자, 이항분포를 따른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X가 성공 확률이니까 n번 중에서 성공을 0번 할 수도 있고 1번 할 수도 있고 빠바바 최대 n번까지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합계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 1이 되겠죠. 그죠? 그쵸? 그리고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여기는 P, X, X 이렇게 될 거고, 이쪽 확률은 n번 중에 0번, 0번 성공, 성공 확률 P로 0번, Q로 n번 이렇게 될 거고, 한 번 성공 P로 한 번, Q로 n-1번 이렇게 되겠죠. 이쪽 뭐가 되겠어요? N, P로 n번, Q로 0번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 X의 평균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다 곱하는 거죠. 곱한 다음에 싹 더해주면 그게 평균이라는 거죠. 근데 재미있게도 뭐예요? 이 n과 p를 곱해준 게 그 평균값이 된다는 거예요. 증명 필요하겠죠. 그죠? 되게 복잡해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러분들 선생님이 좀 어드밴스드 썰방을 통해서 이거 나중에 한번 증명해 드릴게요. 자, 더 재밌는 건 분산은 어떻게 돼요? 이 x 제곱 원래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X 제곱의 평균 빼기 <clears throat> x의 전체의 평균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는 앞에서 구했다시피 얘가 np잖아요. 여기 np. 그러니까 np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x를 또 제곱해요. 이걸 다 0의 제곱, 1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요. 만든 다음에 곱해, 곱해, 다 곱해. 곱한 다음에 더한 게 x제곱의 평균이죠. 거기서 np. 평균의 전체 제곱을 빼면 분산이 되는데 그 분산값이 되게 쉽다는 거예요. np 그 다음에 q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q 값은 뭐예요? 실패 확률이니까 당연히 1-p가 되겠죠. 그죠? 당연히 표준 편차는 이 분산값에다가 루트 씌우면 끝나는 거고. 자, 이 두 가지의 과정 되게 쉽죠? 이항분포에서는 이거 두 개 곱한 게 평균이고 그 다음에 NPQ 하면 분산이라는 거예요. 되게 쉽죠? 근데 이거는 증명이 필요하겠죠. 왜 이렇게 되는지. 자, 요거는 꼭 알 필요는 없지만 궁금한 사람들 위해서 썰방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보면 이항분포 이렇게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시행 횟수가 10회고 성공확률 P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따르는 확률 변수 X가 있어요. 근데 이 X의 평균이 5다. 그러면 이 X가 뭐라는 거예요? 5라는 건데 이 5라는 값은 NP죠. N 곱하기 P 이게 되니까 10P. 따라서 P는 뭐가 돼요? 2분의 1이 되겠죠. 그죠? 그럼 분산은 어떻게 되겠어요? 분산은 NPQ인데 N이 10이고 P가 2분의 1이고 당연히 Q는 1 빼기 P니까 2분의 1이겠죠. 그죠? 그럼 2분의 5가 되겠죠.
근데 사실 얘는 어떻게 계산된 거예요? X제곱의 평균 빼기 x 전체의 평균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x제곱의 평균에서 얘가 이거 제곱이잖아요. 그죠? 아, sorry, sorry, sorry. 평균이 5라 그랬으니까 평균 5, 이 녀석 제곱이죠. 그러니까 빼기 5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2x제곱 빼기 25가 되는 겁니다. 이 값이 바로 분산이라 그랬는데 이 분산이 2분의 5다. 그쵸? 그럼 따라서 x제곱의 평균은 뭐가 되겠어요? 25 플러스 2분의 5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2분의 50 플러스 5 이렇게 되니까 2분의 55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요 문제도 나중에 이제 프린트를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도록 해요. 이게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인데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꿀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꿀 문제는 다 맞추셔야겠죠. 게다가 4점이나 하니까 진짜 좋습니다. 이거 한번 꼭 풀어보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